안녕하세요. 새로운 The Healing Muse 채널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아주 반가운 소식과 미리 보기, 오직 힐링 뮤즈에서만 여러분께서 누리실 수 있는 특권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수 테너 김호중이 신곡 나의 목소리로 오늘 10월 2일 오후 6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발매되며 오늘이 또 호중님의 생일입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생일날 신곡을 공개하면서 2년 동안 군 복무 기간에 기다려준 팬들에게 뜻깊은 선물을 전할 예정입니다. 아리스트라 콘서트에 갔다 오신 분의 영상으로 제가 나의 목소리를 호중님께서 아리스트라 콘서트에서 부르셔서 그걸 들었는데요. 이 신곡 나의 목소리로 정말 첫 술에 배가 불렀습니다. 처음 듣고 너무나 감동해서 빠져버렸습니다. 처음에 시작하는 피아노와 현악의 쓸쓸하고 외로운, 하지만 그 후에 바로 오케스트라의 풍성하고 웅장함으로 전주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시작되는 마치 비음의 미학을 그려내는 듯한 호중님의 애절한 목소리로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연주가 굉장히 그 노래가 감성을 자극했는데요.
인상적이었습니다.
거기에 또 쓸쓸함, 외로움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악기를 제가 The Healing Muse에서 배울 수 있는 쓸모있는 음악적 교육 그리고 지식을 알려드리는데요. 아쿠스틱 기타는 쓸쓸함과 외로움을 나타낼 때 많이 사용되는 악기입니다. 그래서 또 서정적인 분위기도 자아내는데요. 군 복무 당시 변함없이 기다려준 팬들을 위해 우리 호중님이 최고의 선물인 자신의 목소리로 보답하겠다는 의미를 담아서 서울 공연, 지금 9월 30일부터 10월 1일, 10월 2일 오늘 호중님 생일 때까지 이어지는 서울 공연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이어지는 아리스트라 콘서트에서 나의 목소리로가 지금 연주가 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팬들과 함께하고 싶은 호중님의 진심이 담긴 가사들이 주옥 같은데요. 그 가사들을 여러분과 함께 The Healing Muse가 미리 알아보기 원합니다. 노래는 제가 틀어드릴 수 없지만 가사는 내레이션을 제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호중님의 나의 목소리로 신곡 내레이션 시작하겠습니다. 그대 나를 많이 기다렸나요? 그대 나를 많이 생각했나요? 내가 그대 이 길 오기까지 긴 시간을 버티며 말없이 안아준 그대.
내가 아플 때 눈물이 돼줘서, 내가 지칠 때 웃음이 돼줘서, 내가 그대를 만나기까지 수없이 넘어져도 곁에서 지켜준 그대. 들리십니까? 나의 간절한 목소리가 그대 가슴에 들리십니까? 내 마음을 담아, 내 사랑을 담아 그대에게 들려드릴게요. 나의 목소리로. 두서없는 이유 그대라서, 기대고 싶은 사람 그대라서, 이젠 그대가 힘들 때마다 따뜻한 햇살처럼 곁에서 안아줄래요. 들리십니까? 나의 간절한 목소리가 그대 가슴에 들리십니까? 내 마음을 담아, 내 사랑을 담아 그대에게 돌려드릴게요. 그대에게 들려드릴게요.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내게 너무 소중하다고 외치는 내가 들리십니까? 내 꿈만을 건너 그대를 안고서 그대에게 들려드릴게요. 나의 목소리로. 여러분, 오후 6시에 이제 발매될 나의 목소리로의 아름다운 가사를 함께 음미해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호중님 생일 함께 축하하며 호중님 전국 투어 콘서트 아리스트라 오늘 10월 2일 마지막 콘서트 응원하며 The Healing Muse 새로운 채널 The Healing Muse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빈체로.